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나왔는데, 내 얼굴을 찾으면, 내 얼굴을 찾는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임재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예요. 아무리 기다려도 주님이 오시지 않아요. 한계치는 계속 넘어갑니다. 죄짓고자 하는 마음은 우리 마음에 일어나요. 하지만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기다리는 거예요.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천구백사 년 웨일즈, 영국 서부에 있는, 서쪽에 있는 웨일즈 지방에 대부흥이 일어났는데, 광부인 에반 로버츠, 목사도 아니에요. 에반 로버츠를 통해서 부흥이 임하는데, 보니까 이 지역은 척박하고 죄악이 가득한 땅, 거리마다 술집과 음란의 문화가 가득한 곳이, 교도소마다 죄인이 넘쳐나는 곳이. 어떤 설교가가 웨일즈에 와서 조그만 교회에서 설교를 했습니다. 우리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합시다. 부흥이 일어날 때까지 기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어나서 표해 주십시오. 그래서 얼마의 사람이 모였습니다. 육 개월 동안 기도했는데 부흥이 일어나지 않았어요. 일 년이 지났는데도 부흥이 일어나지 않았어요. 삼 년이 지났는데도 부흥이 일어나지 않았어요. 오 년이 지났는데도 부흥이 일어나지 않았어요. 기도하는 사람들은 다 떠나고 웨일즈에 기도하는 사람은 에반 로버츠 한 사람이 남았어요. 십 년이 지나고 십삼 년이 지난 어느 날 이 에반 로버츠를 통해서 부흥이 임하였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까지 십삼 년이 걸렸습니다. 천구백사 년 기도하는데 주여 저에게 부흥을 주시옵소서. 십삼 년 동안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드디어 말씀하시는데 머지않아 십만 명이 주 앞에 돌아오리라. 여러분이 여러분의 문제를 위해서 얼마나 기다리며 기도하셨습니까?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셨습니까? 여러분의 교회 문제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셨어요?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, 열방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습니까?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. 그 결과가 뭐냐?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. 할렐루야. 하나님은 여러분을, 여러분의 가정을, 여러분의 교회를, 이 나라 민족을, 열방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. 할렐루야.